댓글 11,000개가 추천한 완결 웹툰 TOP20. 20위 실연만 19번째 짝사랑의 마침표. 19위 환댕 유니버스 애늙은이. 18위 인간은 행복해야 한다 오른눈이 보는 세계. 17위 다음 생에서도 나의 마녀. 16위 용두용미 전자오락 수호대. 15위 찐 마왕 시어머니 시월드 판타지. 14위 소년이여 더 복서. 13위 가는 길에 심심한데 죽음에 관하여. 12위 일주일에 단 한 번 올가미. 11위 날 끝까지 책임져 곱게 키웠더니 짐승. 10위 헤엄에 서툰 인어 인어를 위한 수영교실. 9위 애증의 서사시 묘령의 황자. 7위 전생을 기억하는 삶 이번 생도 잘 부탁해. 6위 나비의 아이들 피와 나비. 5위 일어나라 나 혼자만 레벨업. 4위 전국 꼴찌 농구팀 가비지타임. 3위 책 빙의 좀비 루프물 살아남은 로맨스. 2위 랑아와 호야 호랑이 들어와요. 1위 빛을 비추러 갈게 숲속의 담.